시작. 네, 아주 좋아요. 자, 각 팀에 50점씩. 네, 플러스 50점. 박수 치시고 박수. 어제 선교사님이 아주 맛있는 대롱 과자를 많이 줬는데 오늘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 같이 읽어요. 시작. 사도행전 9장 25절 말씀. 아멘. 여러분, 사울이란 사람 알아요? 사울이 누굴까요? 그렇죠. 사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굉장히 싫어했습니다. 좋아했다, 싫어했다? 자, 다메섹에 있는 성도들을 잡아 예루살렘으로 데려오기 위하여 대제사장이 준 이 편지를 가지고 떠납니다. 여러분, 그런데 다메섹으로 가는 사울에게 예수님께서 빛 가운데 나타나셔요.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직접 사울에게 나타나셔서 같이 크게 고백해요. 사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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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사울이 예수님을 어떻게 하고 있다고요? 핍박하고 있어요. 핍박하고 있어요. 자, 사울은요, 다메섹에 도착 후 자신이 만난 예수님을 다른 사람들에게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이 인생이 완전히 180도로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여러분의 인생도 예수님을 만나고 터닝 포인트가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사울이 고백하는 것은 뭐죠? 참된 메시아를 만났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죽이려고 다메섹으로 가던 사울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다메섹에 도착한 후 자신이 만난 예수님을 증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모습은 너무나 놀라운 일들이에요. 사람들은 사울에 대하여 이런저런 말을 하며 사울을 의심했지만, 그런데 사울은 그런 의심하는 사람들을 여러분 의식하지 않고 계속 예수가 메시아고 그리스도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을 만난 친구들의 특징은 뭐냐면 예수님을 자랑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자랑하지 못하면 여러분, 그거 온전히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 아니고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 아니에요. 아멘입니까? 제 자신만 해도 그래요. 목사님, 청년 때 예수님 만났는데 막 불같이 전도했어요.
주머니에 그 작은 수첩 하나 가지고 있으면서 매일마다 만난 사람들 이름 적고 기도하고, 어떨 때 보니까 34명. 자주 이야기했지만은 목사님이 저기 차를 몰고 회사에 출장을 가는데 저기 뭐죠? 나주에 가면은 임시 그 비행장이 있어요. 비상 비행장이 있어요. 예전에 비행장이 있었어요. 지금은 없어졌어요. 근데 어떤 청년이 배낭을 메고 걸어가는데 차를 몰고 Hello, what's your name? 보니까 대학생이야. 그래서 타라고 그랬어. 타라고 그랬어. 네. 근데 안 탄대요. 저 안 타요. 아니, 타세요. 안 탄대요. 왜요? 저 배낭여행 중이에요. 그래. 아, 그래도 타세요. 나는 왜 타라고 했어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억지로 태웠어. 그냥 광주까지 데려다 주면서 예수님 전했는데, 아, 저 배낭여행인데 자기 여행을 지금 방해하는 거예요. 그래도 나는 내 목적을 달성해야 돼. 뭘 해야 돼요? 예수님을 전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물어보니까 서울에서 신앙생활 하고 있는 거예요. 잘했다. 잘했다. 시작. 잘했다. 시작. 잘했다. 그런 열정이 있었어요. 동네방네 돌아다니면서 붕어빵 장사 하시는 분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풀빵 장사 하시는 분에게 복음을 전하고, 오뎅 파는 분들에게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고 막 그랬어요. 아멘입니까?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특징은 예수님을 증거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으면 의심을 해봐야 돼. 내 믿음이 참된 믿음인가? 믿으시면 아멘. 우리 인생에 예수님을 만나는 사건보다 더 큰 사건이 어디가 있어요, 여러분? 할렐루야! 네, 손장난하지 마시고. 여러분, 사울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전하는 모습을 보고 가장 놀라고 당황했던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사울을 파송한 유대인들이에요, 유대인들. 너 다메섹에 가서 예수 믿는 사람 잡아서 죽이든지 말 안 들으면 다 끌고 와라. 그래. 유대인들이 시켰는데 파송한 이 사울이 갑자기 어떻게 해요? 입장이 바뀌었어요. 배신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들의 뜻대로 행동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울이요, 뭐라고 고백합니까? 같이 고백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자, 여기 무슨 팀이에요? 자, 소망팀이 가장 잘하죠. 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시작! 원희 했어? 잘했어. 자, 여기. 자, 준비 시작!
석현이가 1등 같아. 자, 시작! 네. 네. 박채희는 다음 주에 치마만 더 길게 입고 오면은 최고 같아요. 네. 내 마음이 울렁거려요 지금. 목사님이 초등학교 때, 국민학교 때 좋아했던 선생님이 생각나요. 자, 그래서 유대인들은요, 이 사울을 이제 가만히 두면 안 되겠다. 왜? 자기들이 반대하고 자기들이 죽였던 그 예수님을 막 자랑하고 전하고 있는 거예요. 사울이 다메섹에 도착한 그 며칠 후 유대인들이 은밀한 계획을 꾸밉니다. 무슨 계획일까요? 죽이려고. 자기를 배신하고 지금 오히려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는 이 사울을 죽여버리려고 여러 가지 계획을 세웁니다. 그리고 사울이 성문을 빠져나갈 수 없도록 성문에서 지키고 있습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때부터 사울을 붙잡기 위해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성문으로 사울이 나갈 때 잡기 위하여 밤낮없이 여러분 문지기를 세워서 지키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사울은 여러분 어떻게 해요? 죽었을까요? 안 죽었을까요? 죽지 않습니다. 어떻게? 성에서 광주리에, 그때 당시에 아마 최초 엘리베이터 같아요. 광주리 엘리베이터를 타고 쫙 내려가지고 도망갈 수 있도록 사람들이 도와줍니다. 아멘입니까? 하나님이 지키셔요. 복음을 전하는 자는 하나님이 지키셔요. 여러분, 복음을 전하다 죽어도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지키셔서 영원히 죽지 않도록 여러분 상급을 주셔요. 아멘입니까? 천국으로 인도하셔요. 여러분들 남은 인생 하나님을 전하다가 죽으시길 바랍니다. 아멘입니까? 이제 어찌 됐든 간에 우리는 내년부터 해외로 단기 선교를 갈 겁니다. 그리고 제주도에도 막 갔다 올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이 훈련을 잘 받아서 제주도도 보내고 막 그럴 거예요. 거기 가서 뭐 주일 예배 드리고 오세요. 그런데 예배 태도가 별로 재수 없다 그러면 안 보낼 거예요. 잘한 사람 보내야지. 가가지고 창피하게 완전히 망신시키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대답 위에 거지 같아요? 돼요, 안 돼요? 캄보디아에 가서 여러분 어제 선교사님이 메시지를 나누는데 이번에 캄보디아에 가서 10일 동안 여러분 집회를 하고 있는데 그 찬양팀들이 얼마나 영어로 찬양을 잘하고 그러는데 거기에 성령의 감동이 없더래요.
영어 가사 다 외워가지고 찬양을 엄청 잘하는데 그 안에 성령의 감동이 없고 그냥 자기들을 위한 노래를 부르고 있더래요. 그런데 우리 새로운 예마본교회 홀리킹 52 어제 갔는데 어제 막 거기에 집사님, 장로님들 또 감리교 권사님들도 계신데 얼마나 성령이 충만하게 같이 반응하시고 같이 예배드리는데 기쁨이 충만하더라고요. 이거는 노래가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다라고 그렇게 고백해 주셨어요. 아멘입니까? 서울에 우리 이종필 목사님도 이 소식을 듣고 우리 새로운 예마본교회는 전국적으로 세계적으로 돌아다니면서 이 사역을 해야 된다고 그렇게 격려해 주셨어요. 아멘입니까? 이번에 한 달 동안 미국 가는데 우리 교회 좀 자랑했으면 좋겠어요. 안 그러면 인연을 끊어버려요. 듣고 계십니까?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이종필 목사님. 자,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에게 찾아가서 자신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고 사도 바울이 고백하지 않고 그냥 만나는 사람마다 증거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모습을 보고 와, 감동이 온 사람이 누구냐면 바나바라는 사람이에요. 제자들은요, 사울이 변했지만은 믿지 않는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왜? 자기들을 죽였고 또 죽이려고 했던 사람인데 갑자기 저렇게 바뀌었지만은 의심이 가요, 안 가요? 가요. 그런데 바나바라는 사람이 딱 나서가지고 제자들에게 사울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라고 분명하게 여러분 어떻게 해요? 소개해주고 또 만나게 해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날부터 사울은 예루살렘에서도 담대하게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사울은 예수님을 원수처럼 생각하고 그를 믿는 사람들을 죽이려고 하였지만 예수님께서 여러분 사울에게 찾아오셔서 만나주심으로 말미암아 그의 인생은 놀랍게 변화됐습니다. 그리고 그는 성경 지식이 얼마나 탁월하든지 나중에 베드로에게도 책망합니다. 이방인들에게도 강요하지 않는 할례를 왜 예루살렘 유대인들에게 요구하고 있습니까? 잘못된 것입니다 하고 오히려 늦게 맨 마지막에 여러분 막내 사도인데 가장 먼저 믿었던 베드로에게 그건 잘못된 신학입니다. 잘못된 신앙입니다. 우리가 할례를 통하여 유대인의 전통을 통하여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습니다 라고 분명하게 가르칩니다. 아멘입니까? 탁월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되시길 바랍니다. 많은 지식이 있다고 해서 여러분 하나님께 사랑받는 거 아니에요. 순수하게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을 자랑하고 예수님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 그런 여러분들을 귀하게 여러분 높이고 사용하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사울을 찾아오셔서 사울을 구원하여 주셨어요. 할렐루야. 우리도 사울과 이 동일한 은혜를 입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 만난 친구 한번 찾아보겠어요. 눈을 감고, 또 성도 다 친구들 보고 있는데 손 안 들면 창피하니까, 자, 눈을 감고 가슴에 손, 자기 자신을 나는 예수님을 진짜 사랑하고 나는 예수님을 믿어요 라고 하는 친구들 조용하게 오른손 듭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딱 안 듣는 친구가 한 명 있어요. 자, 예수님을 안 믿는 친구가 있는 것 같아요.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하여 내가 손든 거 아닙니다. 그래서 눈을 감았습니다. 아무도 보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 안에 믿음이 있는데 내가 주저해서 손을 안 든 친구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 있게, 여러분 지금 하나님과 나만의 시간입니다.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믿음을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신실하게 주님을 따르길 원합니다. 아멘. 자, 손 내리세요. 자, 박수. 잘했어요. 여러분 주변에 이제 여러분 언제 개학해요? 이번 주인가요? 했어요? 아, 비참하네. 불행하네. 목사님은 계속 방학 중인데. 여러분 이제 어떻게 해요? 여러분 은혜도 많이 받았죠? 사경회를 통해서. 그러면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이제 2학기 학교에 가서 친구들 전도해야 돼요. 아멘입니까? 전도가 뭐예요? 전도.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자, 여러분 대답해. 전도가 뭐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안 돼요. 그렇게 해가지고 죽을 수는 없어요. 자, 전도가 뭐예요? 전도가 뭐예요? 전도가 뭐예요? 네. 잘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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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여러분 다른 생각하지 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셔라고 하면 돼요. 아멘입니까? 성경적으로 여러분들이 복음을 선포하고 증거하면 하나님이 일하셔요. 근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면은 예수님 믿으면 재밌다, 뭐 진짠가 가짠가 같은 애매하게 이야기하면 안 돼요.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 라고, 죽으셨대 하면 내 말이에요, 다른 사람 말이에요? 다른 사람 말이에요. 내 말이 돼야 돼요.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용기를 주시고 담대하게 2학기 시작되었는데 학교에서 또 친구들과 다시 한번 예수님을 자랑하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용기를 주시옵소서. 담대함을 주시옵소서. 눈치 보지 않고 하나님을 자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